안녕하세요. SAUK 송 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나비타스의 장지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
네덜란드 유학 지금부터 준비해서 9월에 입학하기입니다. 파운데이션 기준이라는 거. 지금 파운데이션을 제공하는 대학교는 요렇게 있잖아요.
실무대학교 몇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주요 대학교를 뽑아 오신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트벤테랑 헤이그, 암스테르담이랑 틸버그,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가 그에 해당됩니다. 보면 트벤테랑 암스테르담, 틸버그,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는 연구중심대학교고 헤이그는 실무중심대학교입니다. 지원 시작 서류인데요. 다들 나중에 지원하는 줄 알아요.
지원은 1년 전부터 가능합니다.
지원할 때는 여권 사본, 영문 고등학교 성적표로 바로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추가적인 서류가 필요하잖아요.
트벤테 같은 경우는 올해 입학생부터 이력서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추가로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.
영문으로 작성해야 되나요?
영문으로 작성해야 합니다.
저희가 도와드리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어 성적표는 필요 없고.
영어 성적표는 있으면 내고 없으면 나중에 내도 괜찮습니다.
네, 합격 결과는 일반적으로 아카데미 성적이 된다. 그러면 3일에서 5일 정도 소요됩니다.
빨리 주면은 막 하루 이틀 만에도 나옵니다.
아, 트벤테랑 헤이그는 빨리죠.
빠른 편이죠.
프로세싱이.
네.
예, 일부 학교는 일주일 이상 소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
특히나 학생 이력이 약간 복잡한 경우에는 그런 것 같아요.
영어 요구 점수입니다. 9월 시작 기준으로 말하는 거고요. 일반적으로 5.0에서 5.5잖아요. 네덜란드는 데드라인이 있습니다. 데드라인은 모든 조건을 충족한다는 의미이고요.
재학 중에 지원하는 경우 최종 성적표나 졸업장, 영어 성적표가 그 서류들을 의미합니다.
사실상 IELTS 하니까요.
사실상 IELTS죠.
<laughs> 네, 그러면 학교별로 알아볼게요. 트벤테가 7월 1일, 헤이그 더 좋은데요.
유연하죠.
네, 암스테르담 틸버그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는 7월 초입니다. 트벤테는 4월 말, 네, 암스테르담도 4월 말입니다. 나머지 대학교는 5월 말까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데드라인이란 거는 저희가 정한 거고 IELTS, 학비 송금 요런 걸 일컫습니다. 또 프로세싱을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. 지원서를 접수를 하면 그 다음에 조건부 허가서가 발급이 되고 5월에서 7월까지 IELTS 성적을 제출을 하면 됩니다. 모든 조건을 충족을 하고 기숙사 비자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9월 중순 출국이죠.
7월에 IELTS 성적 내고 기숙사랑 비자 신청할 수 있나요?
사설 기숙사밖에 안 돼요. 학생의 선택의 폭이 굉장히 줄어듭니다.
그래서 아까 추천 데드라인을 따로 적어 놓으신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빠뜨리면 안 되잖아요. 저희가 6월 말부터 8주간 매주 원어민 영어 수업이랑 수학, 화학, 물리 수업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
특히 트벤테는 공대 가는 학생들이 많아서 화학이랑 물리 정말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경영학과 학생들은 영어랑 수학으로 수업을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 1월에 출국하는 학생들의 수업 모습입니다.
꽤 진지해 보입니다.
분위기는 되게 화기애애하고요. 스몰 클래스잖아요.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고
같은 학교 가는 학생들은 친구 만들어서 가는 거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.
연락처 공유하더라고요. 네덜란드 유학 준비는 뭐다?
빨리빨리 움직여야 된다.
네. 왜냐?
기숙사 때문이에요. 비자도 쉬워요. 무조건 기숙사 선점이에요. 내가 원하는 기숙사, 내가 원하는 타입, 그 가격 선택하고 싶다? 빨리 조건을 충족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학생이 선호하는 기숙사 타입이 정해져 있는데 그런 기숙사들은 4, 5월에 오픈하자마자 마감이 되기 때문에 기숙사 생각하는 학생들은 좀 빨리 지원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장학금도 <laughs> 데드라인이 있어요. 추후에 저희가 장학금 공지 뜨면 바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겠죠?
장학금 기다려주세요.
네, 그럼 다음 콘텐츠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